세계에서 제일 가는 부자 형제가 있습니다. 이들은 유능한 직원 덕에 돈 버는 재미로 살고 있죠. 그 직원 윈소프는 이들의 무한한 신뢰를 받으며 부와 명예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한편 여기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고 있는 발렌타인은 윈소프와는 정 반대의 삶을 살고 있었죠. 경찰의 눈을 피해 도망가던 발렌타인이 윈소프와. 부딪히게 되었는데 갑자기 도둑으로 몰린 발렌타인 결국 억울하게 체포되고 말았죠 이때 발렌타인을 본두 회장이 위험한 내기를 하게 됩니다 노숙자였던 발렌타인에게는 부와 명의를, 윈소프에게는 노숙자 신세를 지게하려는 것이었죠. 그렇게 두 회장의 놀잇감이 되어버린 발렌타인과 윈소프. <목소리> <목소리> 두 회장은 발렌타인에게 접근해 부르이웃을 돕는다며 거짓말을 했고, 윈소프가 지내고 있는 집에 머물 수 있도록 해주었죠. 태어나 처음으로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게 된 발렌타인 한편, 윈소프는 두 회장의 계획대로 나락으로 보낼 준비를 하고 있었죠. 윈소프를 도둑으로 몰아 나락으로 보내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렇게 결국 유치장에 들어가게 된 윈소프. 한편 새 인생을 살게 된 발렌타인은 그동안 해 보고 싶었던 건 모조리 하고 다니게 되었죠. 다음 날 아침 윈소프는 여자친구가 유치장에서 꺼내주게 되었는데 i'd to see you. The look awful. So a shit. a m 이때 윈소프에게 다가가는 한 여자. 여자 친구하고 헤어지게 만든 것이었죠. You mean he told you to do this to me? Yeah, he paid me 100 bucks, too. So let me get this straight. I'm going to give you 20 for the cow. 그렇게 윈소프는 우선 여자에게 돈을 빌려 집으로 향하게 되었는데, 문전박대당하고 은행을 찾게 되었죠. 두 회장은 그의 돈줄까지 모두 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를 불쌍히 여긴 여자 오펠리아. 그녀 는 그를 자 신의 집 에서 지낼 수있게 해주 었 죠？같 은 시각 경영 업 무에 대해 설명 을 듣는 발렌타인 이때 두회 장은 발렌타인 에게 깜짝 놀 라게 됩니다. Why shouldn't we buy now, William? It's Christmas time. Everybody's uptight. i n t gonna have no money to buy my son the GI Joe with the kung fu grip. 발렌타인의 <목소리가> 조언대로 주식 거래를 하자 큰 수익을 낸 것이었죠. My God, look at it! 그렇게 발렌타인은 윈소프의 자리를 <목소리가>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한 순간 거지가 된 윈소프는 옆에서 자신을 돌봐주는 오펠리아에게 호감을 갖게 되었죠. 다음날 아침. 신문을 보던 윈소프가 자신의 자리를 뺏은 발렌타인에게 복수를 하겠다 다짐하죠 그렇게 크리스마스 파티가 있던 날 발렌타인의 사무실을 몰래 들어간 윈소프 그에게 누명을 씌워 자리를 다시 뺏으려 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고 결국 계획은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화장실에 들어간 발렌타인은 충격적인 얘기를 듣게 되었죠 여기요, 1달러 필요없어요 s y cafe like valentine and turned him into a successful executive do you really believe i would have run our family 바로 이 모든 것이 내 얘기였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었죠 윈터 hey, 그렇게 당하고만 있을 수 없던 발렌타인은 윈소프를 찾아가게 됩니다 i louis merry christmas I'm sorry to b o the r y o u but um, i'm looking for louis w i n t h r o p Does he live here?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깬윈 소프에게 모든 사실을 얘기하게 되는데, <laughs> 이때 뉴스를 보던 이들이 두 회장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바로 두 회장에게 정보를 빼돌려 돈을 벌게 한 사람이 누군지 알게 된 것이죠. 그렇게 다음 종목은 바로 오렌지 관련 주식이었습니다. <laughs> 그렇게 접선 장소를 알아낸 이들은 먼저 정부원에게 접근하게 되었고. Marynoe. Please to help me with my hawk sack? I certainly hope there's e n o u g h s person the train for me. 그렇게 모인 이들이 몰래 가방을 바꿔치기 하려는데. Winthrop. <laughs> <laughs> 결국 들통나게 되었고 기차 안 창고로 끌려가는 이들 그런데 술 취한 사람 때문에 목숨을 건지게 되었죠. 그렇게 접선 장소에 도착한 이들 그렇게 가짜 정보를 건네주고 돈을 받은 이들 다음 날, 모든 돈을 털어, 한 방을 노릴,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드디어 거래소에 도착한 이들 한편 잘못된 정보로 오렌지 주식을 모두 매수하게 된두 회장 t h 그리고 이어진 정부의 발표. 추운 겨울 오렌지 생산이 되지 않아 가격이 오를 거란 예상과는 달리 차질이 없다는 발표 덕에 망해버린 두 회장. 그렇게 두 회장을 망하게 하고 이들은 부자가 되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는 1983년에 개봉한 대역전이었습니다. 한순간 부하 명예를 얻게 된 노숙자 발렌타인, 그리고 한순간 부하 명예를 잃게 된 윈소프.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얻을 수 있는 의미는 누구나 재능은 갖고 있지만 누구나 좋은 환경을 갖지 못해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치지 못한다는 아쉬움을 나타낸 영화라 생각이 들었죠. 모든 인간은 평등합니다.